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장민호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장민호 씨를 비롯한 탑6의 뽕숭아학당 온라인 팬미팅 포스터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오는 2월 14일 오후 8시 발렌타인데이에 팬미팅을 진행할 예정이라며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최근 지난 24일 미스터트롯의 공식 SNS에는 뽕숭아학당 탑6 온라인 팬미팅 2월 14일은 발렌타인데이, 뽕숭아학당에서 여러분을 위한 발렌타인데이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것은 바로바로 탑6의 첫 온라인 팬미팅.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뽕숭아학당을 보시면 알게 되실 수 있다고요. 다양한 이벤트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라는 글과 팬미팅 포스터가 게재가 되었는데요. 게재가 된 포스터에는 발렌타인데이 고백이라는 제목이 프린트가 돼 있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측은 2021년 2월 14일 일요일 오후 8시 온라인 팬미팅을 예고했고, 이를 접한 팬들은 와 대박! 발렌타인데이를 장민호님과 함께 너무 기대된다. 보고 싶다 내 가수. 와 신난다. 와 이거 무슨 일이죠? 온라인 팬미팅이라니 민호님 나올 생각에 벌써 떨려요 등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장민호 씨와 멤버들의 온라인 팬미팅은 오는 2월 14일 오후 8시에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굉장히 떠들썩했었던 소식인데요. 장민호 씨가 베스트 K 트로트상을 수상했습니다. 장민호 씨는 지난 24일 오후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열린 2020 아파뮤직 어워즈에서 베스트 K트로트상을 수상하며 작년 한 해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는데 이렇게 큰 상을 받아 더욱 영광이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앞으로 더 큰 감동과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가 되겠다며 이 상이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다. 항상 한결같은 응원으로 힘주시는 민트 가족 여러분 감사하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란다 라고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어 자신의 SNS에도 사진과 함께 소감을 전했는데요. 같은 날인 24일 장민호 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에이판 뮤직 어워즈 에이판 초이스 베스트 K트로트상을 받았습니다. 일정상 시상식에 참석하지 못했지만 트로피는 잘 전달받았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서는 멋지게 슈트를 차려입은 장민호 씨가 환한 미소로 트로피를 인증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장민호 씨는 이어 미스터 트롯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과 트롯맨들, 그리고 노래하는 이유인 우리 민트팸 함께 이 기쁨을 나누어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라고 한 번 더 팬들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팬분들의 반응은 당연히 폭발적이었는데요. 사진을 접한 팬분들은 축하합니다, 최고예요, 늘 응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SNS에도 축하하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팬분들의 소중한 응원과 많은 사랑으로 2020 에이판 뮤직 어워즈에서 민호님이 에이판 초이스 베스트 K트롯을 수상했습니다. 장민호님의 수상을 함께 축하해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장민호 씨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사진 속에서 장민호 씨는 K트롯상을 든 채 사슴 미소를 띠며 팬들을 미소 짓게 만들었는데요. 장민호 씨의 K트롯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 일단 치고 시작할게요.
와우! 장민호 씨 정말 축하드립니다. K트롯상 굉장히 의미가 깊지 않겠습니까? 아, 정말 장민호 씨 너무 대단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도 있는데요. 장민호 씨가 1000만 조회수 영상을 달성하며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지난해 방송된 미스터트롯에선 장민호 씨가 준결승 1대1 대결에서 정동원 군과 함께 남진 씨의 파트너를 선곡하며 국민 삼촌 조카 같은 모습과 함께 팬들을 쓰러질 정도로 사랑스러운 케미를 보인 바 있었는데요. TV조선 공식 채널에 올라온 영상은 지난 25일 기준 790만 뷰를 돌파하며 800만 뷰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에 더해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온 풀 버전 영상은 25일 기준 330만 뷰를 돌파한 상황이며 이 두 개의 영상만 합쳐도 조회수가 1130만 뷰에 달성돼 이 외에도 파트너 영상들의 조회수까지 더하게 된다면 1200만 뷰를 돌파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장민호 씨의 또 다른 1000만 영상이 또 나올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 항상 응원합니다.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현옥님의 댓글입니다. 어떤 자리에 있어도 반짝반짝 날이 갈수록 미모는 더 우아하게 이 남자가 사는 법 마음이 이렇게 착한데 어떻게 빛이 안 나겠어요? 장민호, 장민호 당신은 우리들의 빛의 천사랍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순남님께서 돌곰별곰TV 최고! 우리 국민은 물론 전 세계를 아우르는 가수 민호 왕자님 방송을 최고로 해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너무나 좋은 댓글 감사드립니다. 자, 이어서 곽일수님께서 매력적인 민호님 이때도 존재감 뿜뿜 웅탁도가 맏형의 노래 사랑해 누나 멋지게 불러준 동생들께도 감사 감사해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박연수님께서 돌곰별곰님 민호님의 좋은 소식 많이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박경숙님의 댓글입니다. 민호님 소식만 들어도 흐뭇하네요. 어디서든 반듯하시고 빛이 나시네요. 멋지세요. 민호님 앞으로 꽃길만 걸어요. 사랑합니다 장민호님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짱아님의 댓글입니다. 10주년 축하드립니다. 영탁님 고마워요. 울 민호님 10주년까지 다 기억해주시고 역시 두 분은 친형제 같네요. 두 분 케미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너무 좋아요. 두 분 최고의 가수 짱이에요. 돌곰별곰님 좋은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화제가 되었던 가수 장민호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상 받은 민호 씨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말 기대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